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요즘에 한가위 빙고 이벤트 하고 있죠? 주술티비 오, 벌써 5회 초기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가위 의상꾸러미 요거 받을 수 있거든요. 뭐 교환 불가고 동일 서버 계정 내 캐릭터 교환이 가능하고 사용시 리마스터 도사헤어 망토 귀걸이 획득한다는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한 빙고 초기화 보상을 획득하시겠습니까? 획득. 요거를 그리고 도사 거잖아요. 이거 허준한테 줄게요. 주술티비 그래도 도사 건데 허준한테 줘야지. 주술사가 갖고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근데 제가 이거 알기로 이거 뭐 여자 거만 있던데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허준으로. 마음에 안 들어요, 여자 거 주면. 근데 기간제라고 하니까 별로 걱정은 안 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도사가 받는 게 낫잖아요? 자, 받아볼게요. 자, 이렇게 동일 계정 내 동일 서버 내 캐릭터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허준으로 화면 옮길게요. 자, 한번 볼게요. 템이 너무 많아. 날조사? <laughs> 템이 너무 많은데? 큰일 났는데? 장비협상 한번 할까? 이 정도 됐죠. 3개, 오케이. 자, 까볼게요. 자, 아래 구성을 획득할 수 있는 상자입니다. 헤어, 도사 2023 헤어, 2023 진인의 심장, 망토, 2023 술귀걸이, 장신구입니다. 받기 하면, 자, 사용하면 도사 2023 캐릭터 머리 모양으로 변경됩니다. 도도의 유술 쿠폰은 교환 불가이며 교환에 사용한 헤어 아이템을 제거됩니다. 어? 이거 뭐야? 도도의 요술 쿠폰이 뭔가요, 여러분들? 이거 여자 헤어니까 도도의 요술 쿠폰으로 해준다 이건가요? 그죠? 어? 괜찮은데? 근데 기간제예요. 그죠? 기간제예요, 근데. 네, 기간제라 그닥이에요. 술 귀걸이. 어디 낀 거야? 에? 남자가 귀걸이? 장난하나.
이번 보상 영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고 도사여잖아요. 이거 쿠폰으로 바꿀게요, 그냥. 도도 전용 쿠폰으로 10개를 모으면 도도 요술 염색으로 교환 가능하다고요? 네. 10개 모아야 돼? 어쨌든 우리 KDH 형님 다시 어서오세요. 일단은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여러가지로 여자 거라 다. 이것도 무슨 남자한테 귀걸이 주고, 여자 캐릭터는 좋아할 텐데 기간제에다가 주술티비 남자 캐릭터라 별로 불만족스럽습니다. 5회 획득 보상, 아쉬운 보상이 되겠습니다. 일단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소 아쉬운 5회 획득 보상이 되겠습니다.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